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도로 확장공사와 토지 재테크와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시내라든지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시면 도로 확장공사를 많이 하는 것을 보이지 않습니까? 그럼 도로 확장공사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서는 왜 도로 확장공사를 하는 거예요? 일단은 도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도로 밑에 뭐가 있을까요? 기반시설이라고 해서 전기와 관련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통신과 관련되어 있는 거, 그런 물과 관련되어 있는 거, 이런 것들이 다 결국에는 어디? 도로 밑에 있는 거지 않습니까? 도로가 넓어진다는 것은 그 도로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도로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머물고 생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로 확장 공사를 한다는 것은 그 주변이 앞으로 많이 발전할 것이다. 어느 정도 발전할 것이냐. 자, 보통 우리가 여러분 일반적인 그 도로 형태를 보면 한 차선당 1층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용적률을 따질 때 1층, 2층 얼마나 높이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용적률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도로 한 차선당 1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4차선 도로 옆이다 그러면 여기는 상가가 4층 이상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8차선 주변이다 그러면은 상가가 8층 이상 되겠구나. 그렇다 그러면은 상가가 8층 이상 되면은 거기에 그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그 주변에 그 많은 사람들이 살거나 직장 생활을 하든지 아니면 사는 주택지가 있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도로가 넓어지는 곳 주변에는 반드시 사람들이 몰리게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지나다니시다가 도로 확장 공사하네? 그걸로 끝! 그러면 안 되고요. 도로 확장 공사하네? 그러면 이 주변에 많이 발전되겠네? 그러면 나는 어디다가 재테크를 할까? 그러면은 도로변 좌측에다 할까? 우측에다 할까? 이거 고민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도로 전체 도시 계획을 한번 보셔야 되죠. 그래서 절대 구도시 쪽으로 신도시가 뻗쳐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신도시는 신도시 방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방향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토지 재테크를 하시면 큰 돈을 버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